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언니 임신하고도 이랬었어.
누구? 너네 언니? 아닌가?
새댁! 언니!
뭐야? 언니! 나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오.
대박이다 근데.
근데 씨 얼마 안 남았어 피티가. 나랑 서연이랑 같이 했나 봐.
헤어도 반띵해놨어.
아니 정말 코리안이에요.
어 맞아.
근데 이렇게 안 될 거야?
하지만 아까우니까.
아 그리고 아래로 계속. 안 되시네요.
와 역시 풀렸어? 아니야 그냥 붙여 그럼 그냥 붙여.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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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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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이렇게 올라갔지? 얘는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게 이게 선이 글자가 세 글자라는 것 같아. 그러네. 약간 이렇게 이렇게 방금 내려야지 그냥. 알았어. 내가 한 삼 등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제일 이상하다? 나 삼 등 정도 아니야. 나, 나 일 등이야. 야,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나 일 등이야. 얘가 일 등, 얘가 일 등이야. 아, 나 꼴등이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 번. 아니야, 오피스 삼 등, 오피스 이 등. 어, 내가 이 등. 야, 너무 길이가 똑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삼 번.
갑자기 잘 쓸.
야, 잘 어? 다 다른 거네.
어? 이게 뭐지?
뭐야? 옷인가?
야, 어, 나 진짜 좋아.
어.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잘 입겠습니다.
안 된대.
아, 근데 난 이거 나 되게 나한테 필요했거든.
아, 그래? 아, 또 뭔데?
와! 이거 얼마 이걸로 빗으면 머리 진짜 좋아져.
아, 좋아.
맞아, 근데 머리가 진짜 좋아졌어.
봄이라서 그냥 찢어야 돼.
어, 공을 들였네.
포장을 되게
공은 안 들였어.
되게 시원해. 되게 시원해. 어, 바로 들어가 얘도.
난 얘가 될까봐.
개소름. 야, 나 이거 야, 나 됐으면
아, 내 나도 갖고 싶었어.
대박.
인가 봐.
어머! 뭔데, 뭔데?
너무 예쁘네요.
야, 진짜 예쁘다.
이런 거 너무 라떼, 바닐라 라떼와
괜찮다. 예쁘다,
아메리카노 사려고 했는데 안 드실까봐 플러스 비싸더라고 아메리카노가.
고급져.
뭐야?
세트인데요.
와!
인센스 같은 거야?
너무 좋아해.
이거 위에다가 이렇게 떼가지고.
어머.
야, 너무 예쁘다.
공떡이요, 공떡.
아, 좋다.
야,
야, 초콜릿 같은 거 없니?
야, 초콜릿 존나 많아. 기다려.
음, 끝났어.
모래시계는 의미가 있나요?
이거 시간 나중에 시간 막
고민하는 시간이 들어와서.
음. 나중에 이제 알게 되고 와, 해봤잖아 이 자식아.
너무 오래전입니다. 그게 한 사 년 전입니다.
아니 근데 무조건
했어?
아직 아직 안 끝났어.
붙이려면 한 개씩 내야 되지만.
응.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야, 모래시계
시작이다.
응.
어,
해, 빨리 시작해. 일, 이,
모래시계 해놨잖아, 이년아.
음. 자, 일단은 우리는 저거를 이렇게 앞에 놓고 얘를 응.
파랑이를?
야, 아직 안 끝났어.
아, 뭐야 쟤?
뭐야, 쟤?
야, 이거 왜 누가
어, 제가 방금 만졌, 만졌어.
아,
야, 일, 이. 야, 시간 없어.
아주 몰아 세워, 몰아 세워라.
야, 너네 해라.
그럼 이거 이 조커를 어떻게 가져 우리가?
써야 써야
아니, 저거 썰 거야. 조커 쓰고 이거 내.
아이씨, 저 똑똑이.
이렇게?
응. 아니, 이거만 내면 이걸 이걸 내야 돼.
아니, 바보야.
십이야.
야, 저 십이야.
혼자. 근데 둘 다 이렇게 아니 아니야.
이렇게?
응.
뭐 된 줄 알고 자기.
굉장히 재밌는 친구야.
너무 당황스럽네가 없네 여기 지금.
응. 쟤도 없나 봐.
응.
말 잘하네?
십이야. 이 상황이.
나 아까 너무 웃겼어.
나도 근데.
진짜 쓸데없는 거 들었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갑자기. 뭐야?
어디에 붙이려는 거지?
얘 시간을 하라고?
아, 그만해. 멍충아 할 것도 없.
너 왜 그래? 아니, 안 할 건데. <laughs> 안 조용할 건데.
끝났어, 끝났어.
야, 끝난 거야? 어.
해, 해.
난 이 모래시계를 그대로 쓸게.
되게 그거 같네. 어.
되게 여유로워 제 오늘 근데 <laughs>
김종국 안 해, 역시. 이런 것까지 김종국 안 해. 시간 따위 김종국 안 해.
어. 아?
시간 따위 재활용한다. 모래시계도 재활용.
이거
봐. 야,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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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있어. 너 해, 너 해, 너 해.
쟤네 세 명이었지.
오.
어, 그럼 나 이거 이렇게 많아?
나 가져가야지, 두 개. 거기 주황색 백에 넣어줘, 두 개.
어, 그러니까 가져가, 이거 가져가.
빨리 넣어줘.
어, 나도. 야, 쟤도 김종국만큼 아끼네. 좋아해줘.
결이 달라.
결이 다르대.
넣어달래. 주황 색깔.
레이저. 언제 했어? 무슨 레이저? 혈관 레이저. 흉터 없애는 거. 아, 맞아. 그런 거 혈관 레이저 해야 돼. 아, 나 혈관 레이저 뭐야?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안 아프대. 더 없나? 약간 하면서 삐삐 하는데 너무 따끔따끔. 브이빙? 어, 그거.
그럼 다시 돌아, 돌아다녀도 돼?
안 돼, 안 돼! 뭔 소리야.
맞아.
야, 니네 다, 니 차례야.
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너 다 한 거야?
어.
그럼 우리 시간 좀 줘봐.
근데 여기 저기 이어서 할 수가 있어?
아니, 있는 게 아니라 분해하는 거지.
아.
얘도 있으니까.
무슨, 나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모르잖아, 너. 너 모르잖아. 없잖아.
얘가, 아, 조커로 쓰려고 했는데 조커가 대체할 게 없다.
아. 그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왜 또 두 번씩 얘기해?
얄밉게 하려고.
되게, 되게 얄밉게 왜 두 개씩 얘기해?
되게 얄밉게 하려고 일부러 그랬어. 그러면 안 돼, 안 돼.
알았어, 다시 먹을게.
어. 어, 먹을 시간 없어. 빨리 해야 돼. 먹을 시간 없어.
다 했어? 어.
어.
예. 음.
너 먹었어?
오? 벌써?
냄새 맡고, 냄새 맡고 먹으라고. 내 냄새 맡고 먹.
얘가 그럴 시간이 없어.
어, 내가 먹을 시간 없어. 항상 냄새 맡고 넣고 그래서 냄새 맡고 그냥 먹을 차례.
아.
어, 그럴 시간 없어.
아, 개웃겨. <laughs> 너무 재밌다, 이거.
됐어?
아직 아직이야. 다 떨어지면 말해주세요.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예.
야.
어, 그럼 우리 붙이면 돼.
안녕, 베이비.
끝났어?
야, 이거 솔직히 내 목 좀 줘라.
어! 이거 어떻게 줘야 돼?
내 목 좀 줘.
아, 어떻게 줘야 돼?
<laughs> 어떻게 줘야 돼?
축하해줘.
<laughs>
축하합니다. 아, 아까 더 붙였어야 되는데.
나 축하합니다.
빨라, 너네가
나 이거 너무 재밌다, 얘들아.
그렇지?